예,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저희는 이제 그 어, 오늘 이제 말씀드릴 저 내용은 그 신경과학 기반으로 어, 신경과학하고 어, machine learning 이런 AI 쪽을 어떻게 융합할 건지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요. 이런 예, 하고 있는 어, 진행 중인 일을 좀 어, 간략하게 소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어, 계산신경과학 연구하고 있고요. Computational neuroscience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런 모델링을 이용을 해서 어, 정신질환을 이해하는 computational psychiatry라는 또 새로운 연구 분야를 어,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이제 뇌를 봄으로써 알아내는 이런 뭐 모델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이론과 모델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 machine learning에 또 적용하는 neuroscience inspired AI 어, 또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그 neuroscience inspired 에이아이의 기본이 되는 기반이 되는 계산신경과학 연구의 모델링 연구 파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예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많이 보셨다시피 그 이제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들이 어, 사람보다 optimal control 문제를 잘 푼다. 그래서 뭐 아타리 게임에서 시작을 해서 최근에는 뭐 몇 하나의 알고리즘으로 몇 가지 그 뭐 고라든지 뭐 체스라든지 쇼기라든지 이런 걸 풀 수 있다. 그런 것들이 또 뭐 작년에 사이언스 논문에 나왔었고, 그리고 올해 초에는 또 딥마인드에서 그 partially observable MDP 환경에서 거기서 이제 inference를 가지고 전체 state space를 추정을 하고 그리고 또 self play로 풀 수 있다. 그래서 그런 demonstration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와는 또 다르게 한쪽에서 또 최근 이슈가 됐던 문제가 그 어, 지금까지 얘기하는 거는 이제 알고리즘이 사람의 이걸 대체하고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 반면에 알고리즘이 사람보다 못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그래서 뭐 옛날 간단한 비디오 게임을 봐도 그 저 왼쪽에 그래프에 보시면 이제 트레이닝을 함에 따라서 성능이 이제 높아지는 건데요. 점선이 그 알파고가 쓰였던 그 디큐엔 알고리즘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다른 알고리즘 실선들은 그 뭐 메타강화학습이라든지 디큐엔 뒤에 나온 좀 modification한 알고리즘, 그런 알고리즘들은 성능이 좀 더 낮습니다. 근데 이제 human player를 갖다가 저거를 풀어라 그랬더니 이제 몇 번 해보고 좋은 스코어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아직 machine learning에 반영이 되지 않은 사람의 어떤 고위 기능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그걸로 이제 대두된 것들이 이제 뭐 goal driven learning이라든지 한번 플레이 할 줄 알면은 어 뭐 조금 룰을 바꿔도 내가 한번 플레이할 줄 알면은 뭐 다시 학습할 필요 없이 빠르게 그런 task를 수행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어 여러 가지 task를 이용을 해서 그 task에 independent한 어떤 theory를 만들어내서 새로운 task에 적용한다든지, 아니면 스스로가 잘할지 못할 건지에 대한 확실 그런 estimation을 이용을 하는 metacognitive learning이라든지, 그래서 다양한 이런 고위 수준의 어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어 우리가 모델링을 해서 그리고 이론을 만들어서 에이아이에 반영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좀 이슈가 어, 화두를 던져서 이 논문에서 크게 이슈가 됐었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런 관점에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크게 이제 오늘 보여드릴 부분은 세 가지 꼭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머신 러닝 기법을 이용을 해서 어, 신경과학 연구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아낸 지식들을 이용을 해서 다시 이제 에이아이에 적용을 하는 문제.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진행할 Neuroscience Inspired AI 그런 어, 센터라든지 어플리케이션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뭐 계산신경과학적인 분야라서 제가 그냥 간단히 그림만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강화학습 기반으로 포커스해서 좀 많이 어, 전두엽이랑 그다음 basal ganglia system이라 그래서 도파민 시스템 중뇌에 있는 그 시스템의 네트워크가 어떻게 구성이 되고 기능적으로 어떤 거를 어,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지를 이제 모델링을 하고 있고요. 강화학습에서 시작해서 뭐 model free, model based 강화학습, 그다음에 추론이면 뭐 언제 천천히 추론하고 언제 one-shot 추론하는지 거기에 연관된 뇌 기능이랑 모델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또 metacognition이라든지 intrinsic motivation, 그 다음에 뭐 task complexity라든지 강화학습에 관련되는 그런 부가적인 variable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화학습은 이제 다 아시겠지만 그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결국은 이제 벨만 equation을 푸는 건데요. 내가 현재 상황에서 어떤 액션을 취할 건지에 대한 value estimation과 그 다음에 외부 환경으로부터 주어지는 강화 그 reward와 내 스스로의 추정치를 어, 반영한 저 오른쪽에 파란색 부분 사이 discrepancy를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어, 뭐 간단히 설명을 하면 그 현재 주어진 상황에서 뭐 오목 같은 걸 주는 상황, 상황이 있다. 그럼 주어진 상황에서 내가 일단 예측을 한, 뭐 한두 스텝 예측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reward를 받고 그리고 내가 과거로부터 업데이트 함으로써 temporal credit assignment problem이라는 걸 풀게 됩니다. 이런 강화학습 메커니즘이 이제 동물에 있다라는 게 천구백 년대 후반에 그 울프람 슈월츠라고 해서 지금 케임브리지 대학에 있는 교수님이 어, 도파민 뉴런의 activity를 봤더니 강화학습의 어, prediction error signal을 정확히 따라하더라. 그런 패턴과 일치하더라 라고 해서 이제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고요. 이천 년대 중반에는 사람 뇌에서도 어, ventral striatum이라고 하는 도파민 시스템 그 중뇌에 있는 부분에서 어, 그런 evidence를 또 발견했습니다. 그 뒤로 이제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돼서 지금은 강화학습 이 알고리즘이 어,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학습하고 추론하는 거를 설명하는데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이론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이 강화학습에서 이제 뭐 강화학습 evidence들은 많으니까 여기서 조금 더 고위 수준, 아까 골이 조금 바뀌었을 때 강화학습을 사람이 어떻게 수행하는지 이거를 이제 알아내고자 해서요. 거기서 이제 키가 Bellman equation을 먼저 놓고 거기서 키가 되는 variable, model based랑 model free라고 하는 두 가지 다른 강화학습을 구현하는 키가 되는 variable들을 저희가 마음대로 manipulation 할 수 있는 task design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model driven task desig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사람 실험 행동 데이터하고 뇌 데이터를 모으고 그래서 관련된 이제 evidence들을 저희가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key variable들, 그 다음에 뭐 value signal 이런 evidence들은 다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아까 새로운 골이 주어졌을 때 내가 어떻게 그 이 새로운 골에 따라서 내 value signal을 빠르게 업데이트 할 것인가, 이 신호를 찾아봤더니 이제 hippocampus에서 그 증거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다른 연구에서 hippocampus region이 있는 수술을 통해서 제거한 이 환자의 행동 profile을 봤더니 이런 model based, model free 또는 이런 planning 같은 어 그래서 이 저기 그런 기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nice한 어떤 replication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저희 그 뭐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사실은 model based, model free라고 하는 강화학습 그런 전략을 사용을 하고 switching을 막 하는데요. 저희가 또 봤던 거는 그러면 이 언제 이 뇌가 이 사람이 어떻게 사, 사람의 뇌가 서로 다른 강화학습 이런 전략을 사이 switching을 하면서 flexible하게 컨트롤하는지 그것도 좀 봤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그 편두통이 일어나는 그런 지역 lateral 피에프씨라고 하는 전두엽에 있는 뇌 부분에서 이제 그런 전략을 switching하는 걸 관장한다. 그래서 이런 걸 네트워크 레벨에서 관장한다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그 최근 연구에서 좀 찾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좀 더 했던 거는 이제 collaboration을 이용을 해서 그 뇌 자극 실험을 하는 팀이 있습니다. 스위스의 취리히 대학에. 그 팀과 협업을 통해서 이제 어, 뇌 자극을 그러면 여기다가 해봤, 해봤더니 그 자극을 받은 다음에 사람이 이제 behavior bias가 생깁니다. 내 전략이 이런 한쪽으로 bias 되는 걸 저희가 해볼 수 있, 있었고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게 control node다, 말하자면 내 전략을 switching하는 거를 에 해당되는 핵심 정보를 어, 추정할 수 있는 control node다 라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theory는 이제 저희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제 경쟁업체가 이제 딥마인드인데요. 그쪽에서 작년에 그 빠르게 어떤 short paper를 냈는데 이거를 이런 theory를 좀 증명하기 위해서, 실증하기 위해서 엘에스티엠을 가지고 저희 prefrontal 이 lateral 피에프씨하고 그 다음에 ventral striatum이라고 하는 중뇌 이 네트워크를 좀 모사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었더니 사람과 유사하게 행동하더라 라는 evidence를 또 보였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또 incremental one-shot learning의 이제 neural evidence도 찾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싹 모아가면서 저희가 그리고 있는 그림은 ventrolateral 피에프씨를 control node로 해서 사람이 어, 다양한 전략, 내가 언제 빨리 추론하고 느리게 추론하고 언제 model based, model free 강화학습을 할 건지 등등등, 그 다음 metacognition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도 switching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어, 관장을 하는지 네트워크 레벨에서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의 그 말하자면 지금 meta control이라고 불리는 그 전두엽을 중심으로 한 meta control이라고 불리는 이 모델링이 왜 필요한가? 이거를 가지고 하, 하면 뭘 할 수 있을까? 뭘 할 수 있는지 의미를 이제 저희가 약간 매니페스토처럼 어 최근에서 publication 했는데요. 그 의미는 뭐냐면 이 네트워크가 왜 meta control을 사람의 뇌가 수행하는지 이 의미는 이제 막 저희가 생존을 위해서 또는 살아가다 보면 많은 trade-off가 있습니다. 엔지니어링에 유명한 trade-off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flexible하게 컨트롤함으로써 이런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performance efficiency trade-off라든지 performance speed trade-off라든지 아니면 또 cooperation, competition, social setting에서 이런 trade-off도 있고요. 그다음 또 exploration, exploitation 이런 trade-off도 있습니다. 그래서 meta control이 이런 trade-off 사이에서 내가 주어진 니즈를 잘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flexible하게 컨트롤한다라고 하는 theory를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이제 뇌 네트워크를 어 이제 에이아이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가지 저희가 이제 야심차게 하고 있었던 거는 지금 지금 이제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이 prefrontal striatum을 중심으로 하는 meta control 이 모델을 가지고 이 모델이 즉 사람의 어떤 강화학습에 해당되는 컨트롤에 본을 뜬 모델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그 context 안에서는 virtual brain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거를 얘가 사실은 suboptimal한 프로세스인데요. 이 suboptimal한 프로세스를 저희가 에이아이가 사람과 interfacing 할 때 어떤 식으로 뭐 interfacing을 함에 따라서 이 suboptimal한 프로세스를 optimal하게 좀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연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강화학습 기본 얘기를 하면 에이전트가 있고 environment가 있고 에이전트가 environment하고 interaction을 통해서 뭔가를 배워간다 이런 컨셉이 있는데요. 요거를 바꿔서 결국은 environment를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 에이전트로 학습하는 에이전트로 두고 그 알고리즘이 배우려고 하는 대상을 사람 뇌 네트워크 모델로 하는 어, 아, 저희가 이제 그런 세팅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바, 그 좀 간단히 얘기하면 이 컨셉은 강화학습 알고리즘을 사람의 뇌 강화학습 알고리즘이 동작하는 학습하는 state space라는 거는 환경이 아니고요. 사람 저희가 앞에서 지금 만들었던 brain 네트워크의 latent state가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희 virtual brain 환경 안에서 강화학습을 학습을 시키게 되고 이 강화학습 학습의 목적은 사람의 suboptimal 프로세스의 optimality를 증가시키는 방향입니다. 약간 복잡한 세팅이라 이제 제가 이거를 구현하면서 학생들을 한 삼 개월 정도 얘기하니까 이제 좀 이제 조금 뭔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구나라고 서로 의사소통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가 뭐 한 지금까지 한 팔십 명 정도 사람을 모아서 실험을 했었습니다. 간단한 causal learning task를 가지고 이 알고리즘이 학습시키는 건 뭐냐면 이 causal learning을 딱 한 pair씩만 보여줍니다. 이 ontology structure가 주어졌을 때 한 pair씩만 보여줘가지고 어떤 시퀀스로 이 pair들을 쫙 보여줬을 때 사람이 그거 시, 그거를 보고 시험을 친 다음에 그냥 봤을 때는 칠십 점인데 이걸로 이 알고리즘을 optimization 한 다음에 사람 봤더니 약간 좀 더 optimal하게 잘 배워서 칠십오 점, 팔십 점이 되는지 그런 effect를 봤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되더라라는 것이고요. 사람을 좀 더 빨리 학습시키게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가 이런 식으로 sequence optimization을 해서 팔십 점으로 만들 수 있고, 아, 거꾸로 못하게 만들겠다 그러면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직 사람 행동 실험까지는 못 들어갔고 시뮬레이션으로 봤더니 저희가 이제 prediction error, 뭐 중뇌랑 이런 lateral PFC 같은데 핵심이 되는 신호들이 있는데요. 그 신호들을 내가 원하는 state로 드라이브 하겠다. 그런 식으로 게임의 task parameter를 내가 실시간으로 manipulation 하겠다. 그렇게 정했을 때 그렇게 드라이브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상으로 이런 virtual brain model의 행동 profiling을 떠봤을 때 저희가 행동으로도 행동 레벨에서도 bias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가 해보고 싶은 거는 사람하고 에이아이가 interaction 하는 상황에서 이 에이아이가 사람의 사람이 좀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준다든지 아니면 이 사람의 어, 뇌 레벨에서 어떤 원하는 state로 이끌어줄 수 있게 가이드해 줄 수 있다든지 이런 가능성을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 또 이 virtual brain, 이 prefrontal 이 네트워크를 어디다 쓸 수 있냐면 비씨아이에도 쓸 수 있습니다. Conventional BCI framework는 그 저희가 그냥 motor cortex 같은 데서 EEG 붙여가지고 decoding 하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예를 들어서 저희 손가락으로 막 누르게 하는 이런 task에 대해서는 어 task에 대해서는 그 저기 이 잘 읽어낼 수가 없습니다. 정확도로. 그래서 지금 해보면은 뭐 큰 motor movement가 아니면 한 뭐 chance 레벨에서 크게 넘어가지가 않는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서 뭘 해봤냐면 그냥 direct하게 decoding을 해서 사람의 행동을 읽어내는 게 아니고요. 아까 말한 그 latent strategy, 이 사람 brain 네트워크에 있는 latent strategy를 읽어낸 다음에 이걸로 이 decoder를 bias 시키는 식으로 한번 어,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봤더니 일단은 그 latent strategy를 이이지로부터 그냥 읽어내는 거는 구십, 구십팔 퍼센트 정도의 정확도를 읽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것들을 이제 저희는 앞으로 어, neuroscience inspired라는 개념으로 이제 발전시키고자 하는데요. 뭐 외국에서는 이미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엠아이티나 하버드나 뭐 아이비엠에도 그런 하는 데가 있고요. 딥마인드도 당연히 있고. 그래서 저희도 최근에 이제 그 과기정통부 지원으로 해서 어 지금 저희 과제를 크게 시작한 게 있어서 어 지금 KAIST의 센터를 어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주관 기관이고 그 다음에 뭐 서울대 robotics 팀, 고려대 robotics 팀이라든지 케임브리지 대학 그리고 뭐 AI 스타트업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외 협력 기관은 이제 neuroscience inspired 에이아이에 관심 있는 그런 것들을 수행하고 있는 해외 협력 기관 엠아이티, 어, 씨비엠엠 센터하고 케임브리지하고 그다음 버밍엄 뭐 Cognitive Robotics Center라든지 그다음 딥마인드 Neuroscience 팀하고 그다음 아이비엠 AI 리서치, 어, 티제이 왓슨 쪽에 있는 AI 리서치 팀들이 지금 협력기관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컨셉은 지금까지 보여드렸다시피 neuroscience라 이런 cognitive psychology라든지 이런 fundamental한 연구에서 알아낸 원리들을 가지고 AI 알고리즘에 이식하는 그런 작업을 어, 수행하는, 그렇게 해서 robotics라든지 여러 가지 real world application에 응용하는 연구입니다. 예, 발표는 여기까지 어, 마치겠습니다. 저희 연구팀이고, 예, 감사합니다.